안녕하세요, 김PD입니다. 이제 곧 봄이 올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스포츠 활동할 때 착용하기 좋은 워치 strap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지루프 strap입니다. 블랙, charcoal, army green 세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20mm, 22mm, 26mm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민워치, 갤럭시워치, 스마트워치 등 다 호환되는 제품이니 자기 사이즈에 맞는 스트랩 구매하셔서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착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strap을 구매하시면 안에 스트랩 봉이 들어있는데 이거를 가지고 계신 워치 홈에 맞춰 끼워주신 다음 strap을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착용하시면 딱 제 손목을 잡아주는 느낌도 들고 까끌거리는 느낌도 없고, 그리고 런닝, 마라톤 할 때 가장 중요한 무게감이 안 느껴진다는 겁니다. 또 벨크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하시다가 떨어질 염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지루프 스트랩 구매하셔서 봄에 운동하실 때 착용하여 운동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제품 링크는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